자, 땡벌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 일. 자, 땡벌입니다. 오늘 요거 작업하러 왔습니다. 자, 이렇게 산 좋고 물 좋은 경기도 양평 용문산 자락입니다. 논이고요. 밭 있게 있습니다. 자, 오늘 아주 또 재밌는 자연 다큐멘터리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 땡벌 찍으러 왔습니다. 이게 땡벌 구멍이죠. 저게 구멍이고요. 지금은 시기적으로 벌이 작기 때문에 벌 군사가 없는데 한 구월달, 시월달 되잖아요. 요 근처에도 못 옵니다. 벌도 그냥 소리만 들어도 바바바박 나와가지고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아직 칠월달이라 아주 새끼 까는 중이라서 아직 군사가 많지는 않아서 아주 안전합니다. 자, 그리고 함부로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 쏘이면은 병원 신세지입니다. 따끔따끔하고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크게 위험할 수가 있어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작업할게요.